나보다 앞에 있는 얘는 불합격이라고 판정이 되니까 기분 나빠서 쓸까요? 안 쓸까요? 안녕하십니까. 대학미래연구소 소장 이재진입니다. 오늘 준비한 영상은 가장 쉬운 최초 합격, 추가 합격, 우주상향하는 법 골라보기입니다. 이게 정시는 수시에 비해 좀 데이터도 많고 이게 심리적으로 위축되고 하다 보니까 좀 어려운 것 같아요. 매년 저도 상담하지만 저도 쫄면서 상담하거든요. 물론 저를 찾아오신 분들 앞에서는 굉장히 여유 있는 척 하지만 저도 쫄아요. 사람인지라. <laughs> 왜냐하면 데이터가 워낙 어렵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자, 그러면 정시가 어렵다는 거 저도 인정하고 영상을 보는 모든 분들 어렵다고 생각하시잖아요. 자, 그런데 여러 가지 데이터 중에서 어떻게 하면 안전하게 최초를 잡고 또 추가하고 우주 합격, 우주 상향 하는 방법이 뭐냐 궁금하실 거예요. 그래서 제가 고속성장과 진학사 모의 지원으로 가장 손쉽게 찾는 법을 설명해 드릴 겁니다. 직관적으로 이해하시기 편하실 거예요. 단, 저는 그렇게 상담하지 않습니다. 그냥 이게 전문가를 찾아가기 전에 내가 군 조합을 가장 빨리 가장 손쉽게 하는 방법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최초합, 추가 합격, 문답고 합격, 우주 상향이라고 합니다. 이런 것들이 뭔지 잠깐 설명드릴게요. 올해 기준으로 12월 31일부터 1월 3일까지 정시 접수합니다. 그리고 앞에 영상에서 말씀드린 것처럼 가군, 나군, 다군, 실기, 수능, 전형을 실시합니다. 그리고 2월 7일까지 정시 합격자 발표하거든요. 이때 발표했을 때 내가 합격이 됐다. 이게 최초 합격이에요. 이게 최초 합격이 있어야 이때까지 좀 마음 편하게 쓸 수 있거든요. 그러니까 최초 합격이고요. 그리고 2월 10일부터 2월 12일까지 최초 합격자 등록 기간이 있어. 3일 동안. 그러면 학생들이 3번 쓰고 그 중에 합격한 대학 중 하나를 등록해야 될 거 아니에요. 그럼 등록 못한 대학이 있을 수도 있겠죠. 3개 다 붙었어요. 그럼 2개는 등록 포기해야 되겠죠. 그러면 결원 생깁니다. 그러면 그 결원에 대한 미등록 충원 등록이 2월 13일부터 2월 20일까지 발표를 해요. 그럼 통상적으로 2월 13일부터 보통 2월 16일까지, 정확하지 않습니다. 대학마다 다르기 때문에. 이때는 보통 인터넷 학교 입학처 홈페이지에서 발표하는 합격자 발표 뭐 이런 것들을 보통 추가 합격이라고 보면 됩니다. 자, 그런데 요때가 지나게 되면 이제 전화로 추가 합격 돌리거든요. 대학 입학처들이. 물론 이것도 대학마다 달라요. 중앙대는 예비 1번만 주고 2번부터는 다 전화 돌려버리거든요. 여러 가지 이유가 있습니다. 그래서 최초 합격은 이때 내가 합격자 명단에 있으면 최초, 그리고 미등록 충원 기간 중에서 앞쪽에서 내가 붙으면 추가 합격, 전화를 받고 가면 우주상향 문 닫고 합격입니다. 자, 이렇게 세 가지 합격을 어떻게 하면 고속이나 진학사로 손쉽게 조합할 수 있는지 설명드릴게요. 우선 고속성장 분석기는 색으로 판단하시면 돼요. 색. 고속성장 분석기는 점수가 이쪽 보게 되면 세 개가 있습니다. 적정 점수, 예상 점수, 소신 점수, 점수 세 개 있어요. 세 개 있는데 제일 높은 점수는 합격률 80% 이상, 예상 점수는 50%, 소신은 20%인 점수래요. 자, 그러면 이게 고속성장 분석기 뭐 구입하신 분들, 갖고 계신 분들 해보시면 알겠지만 수능 성적 입력해 보게 되면 전국 대학이 한눈에 들어옵니다. 그리고 색깔이 나타나요. 자, 색깔이 나타나는데 학과별 색깔을 가지고 고속성장 분석기는 어떻게 판단을 해주냐면 적정 점수 이상, 즉 여기보다 높게 있으면 진한 녹, 진녹이라고 그러죠. 학생들이 진녹이 나오고요. 적정 점수와 예상 점수 사이에 있으면 연녹, 그리고 예상과 소신 사이에 있으면 노랑, 합격률 이렇게 돼 있고, 소신 이하는 붉은색, 이렇게 색깔이 뜹니다. 이렇게 나오는 거죠. 이게 진녹, 그 다음에 연녹, 그 다음에 노랑, 그 다음에 붉은색이죠. 이렇게 수능 성적 입력하게 되면 전국대학교 모든 학과에 대해서 이렇게 색깔이 뜹니다. 색깔 아셨죠? 자, 그 다음 어떻게 조합하느냐? 앞에 영상에서 제가 뭐라고 말씀드렸죠? 최초합은 가나군에서 찾는 겁니다. 그럼 최초합 뭐냐? 저는 요 색깔을 최초합으로 보거든요. 그럼 경희대 이 학과들이 최초합에 뜰 거라고 우리가 예상 가능합니다. 자, 그리고 나군 보게 되면 중앙대에서 요런 학과들이 연녹이 나오네요. 그죠? 그리고 다군에서 요 대학들이 노랑이 나옵니다. 자, 그러면 수능 성적 입력한 다음에 군별로 색깔 하나씩 고르시면 됩니다. 진녹 하나, 연녹 하나, 노랑 하나. 근데 진녹은 어디서 나와야 된다고요? 가군 또는 나군에서 요 색깔에 무조건 하나 나와야 됩니다. 그리고 요 색깔은 가군 또는 나군 한 군에서 나오면 되고요. 노란색은 다군에서 나오면 됩니다. 손쉽잖아요. 그냥 색깔로. 자, 그런데 고속성장 분석기에서 조금 아쉬운 점 뭐냐면 내가 이게 완전하게 안전한지, 자, 이걸 뭘로 판단하느냐, 이게 좀 애매해요. 모의지원 위치 보면 알 수 있는데 고속은 알 수가 없거든요. 그럼 어떻게 하느냐? 점수는 가려놨습니다. 왜냐면 올해 거고요. 이 점수를 공개하는 건 저작권의 위배라서 좀 가려놨습니다. 이 점수가 떠요. 이 적정 점수보다 진짜 상당히 꽤 많이 남으면 그건 최초합 그리고 매우 안전하다 보시면 됩니다. 자, 고속성장으로 쉽게 군별 최초합, 추합, 우주상하는 거 말씀드렸습니다. 색깔 기억하세요. 진녹, 연녹, 노랑 있게 되면 군별로 쉽게 조합이 가능합니다. 자, 이제 모의 지원입니다. 모의 지원은 배터리 칸수라면 되는데 사실 저는 배터리 칸수 상담을 하진 않아요. 제가 상담할 때는 배터리 칸수는 그냥 지원자의 심리 정도를 보지 이걸 가지고 합격률을 따지는 건 사실 아니에요. 하지만 직관적으로 아까 고속성장 분석의 색깔처럼 우리가 복잡한 데이터를 해석하지 않아도 그냥 이거 합격일 것 같아 판단할 수 있는 건 모의 지원상의 배터리거든요. 자, 그러면 어떻게 하느냐? 배터리 칸수로 조합하는데 가군과 나군에서 7칸 최초와 6칸 최초를 무조건 찾아야 됩니다. 자, 배터리 칸수 7칸이에요. 최초 합격입니다. 자, 이거 어려우시면 보지 마세요. 그냥 이거는 전문가를 찾아가지 않고 집에서 학생, 학부모 학생들이 손쉽게 조합하는 걸 말씀드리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6칸 최초입니다. 자, 이게 가나군에서 하나씩 있어야 돼요. 아니면 가군 또는 나군에서 한 개만 있으면 됩니다. 자, 그리고 5칸 추합은 여기 5칸이죠? 5칸 추합 하나 있어야 돼요. 가나군 중에 하나. 그리고 4칸 불합, 이거는 보통 우주상향을 의미합니다. 여기 4칸 불합격 있죠? 그래서 이런 배터리 칸수가 있어야 됩니다. 보통 6칸, 5칸, 4칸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다군은 몇 칸이에요? 4칸. 가군, 나군은 6칸과 5칸이 있으면 해볼 만하다 이 뜻이에요. 자, 그런데 뭔가 이걸로만 하면 조금 이상한 것 같으면 이제 다음부터 보여드릴 4개의 그림을 보고 조금 더 확실하게 판단해 보시면 됩니다. 자, 제가 최초합은 진짜 안전한지 안전하지 않은지 파악해 보는 게 대단히 중요하다고 그랬잖아요. 이게 6칸 최초합인데 이게 과연 안전한가 안전하지 않은가는 앞에 있는 배터리 칸수 쭉 밑으로 내려보시게 되면 이 그래프가 있습니다. 이 학생은 6칸 최초 합격인데요. 이 경쟁자들의 점수 분포를 보게 되면 자, 요 색깔은 최초 합격자, 여기는 추가 합격자고요. 요쪽은 등수, 요쪽은 점수예요. 자, 그런데 뭘 보느냐? 6칸 최초 또는 7칸 최초에서 이게 진짜 안전한가 여부는 어떻게 한다? 최초 합격자, 여기까지죠. 최초 합격자 상위 50% 안쪽에 있으면 어지간하면 붙습니다. 어지간하면 붙어요. 그러니까 이 학생 같은 경우에는 6칸의 최초이면서 상위 50% 안쪽이니까 안전하다, 최초합 또는 합격이 가능하겠다라고 판단할 수 있는 겁니다. 여기까지 어렵지 않죠?
6칸 최초, 7칸 최초에서 진짜 내가 최초가 될지 진짜 안전한지 보실 거면 스크롤 쭉 내리신 다음에 이 그래프에서 최초 합격자 상위 50%의 안쪽에 있는지 없는지 살펴보시면 된다고 했습니다. 두 번째 볼게요. 6칸 최초예요. 그런데 아래 그래프를 보니까 어이구, 최초 합격 하위 50% 있네요. 추가 합격 바로 앞에 있습니다. 자, 이러면 조금 불안하죠. 왜냐하면 실제 이건 모의 지원이 실제 지원이 아니잖아요. 모의 지원 최종 업데이트 끝나고 내가 여기 있으면 붙을 수 있을 것 같은데 하면서 한두 명 들어오게 되면 뒤로 쭉 밀릴 수도 있어요. 이런 경우 생깁니다. 제 큰애가 한양 됐을 때 최초 합격이었는데 실제 써보니까 예비 4번 나왔거든요. 그런 경우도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경우에는 최초 합이고 6칸이긴 한데 위치가 좀 애매하잖아요. 이러면 추합까지도 밀릴 수 있겠다라는 생각 하셔야 돼요. 붙을 것 같긴 한데 추합으로 밀릴 수도 있다. 자, 그럼 이 구조를 딱 봤을 때 이거는 내가 불안하다라고 생각하시게 되면 앞에 있는 그래프 찾으시면 돼요. 아시겠죠? 여기까지만 잠깐 정리하겠습니다. 최초합을 찾았어요. 자, 앞에처럼 이렇게 최초 합격자의 상위 50% 있으면 어지간하면 합격인데 최초 합격자의 하위 50% 안에 들어가 있잖아요. 최초 합격이 안 나올 수도 있어요. 물론 최초 합이든 추합이든 붙으면 장땡 아니냐라고 얘기하신 분들도 있는데 예, 저도 맞다고 생각을 해요. 근데 말씀드린 것처럼 이게 2월 7일 날 합격자 발표 받고 추가 합격 기다리는 것하고 최초 합격자가 아무것도 없는 상태에서 2월 20일까지 기다린 것하고 하늘과 땅 차이거든요. 그래서 그런 심리를 고려한다면 이 위치는 조금 위험할 수도 있다, 이 뜻이에요. 어쨌든 앞에 최초합 6칸, 두 번째 최초합 6칸 붙을 수는 있다. 근데 앞에 거는 좀 더 안전하게 붙을 것 같고 뒤에 건 조금 예비까지도 밀릴 수 있다, 이 뜻입니다. 그래서 이런 그래프를 가군과 나군에서 찾아본다, 이 의미입니다. 이해되셨죠? 어렵지 않죠? 그러니까 가군, 나군은 7칸, 6칸 최초합 찾으면서 그래프상에서 위치 본다 입니다. 자, 이제 두 개 남았습니다. 안전한 추가 합격, 5칸 추가 합격입니다. 5칸 추가 합격인데 보통 5칸 추가 합격은 추가 합격자 그래프에 보통 여기쯤 있으면 보통 5칸 뜨거든요. 이거는 도 아니면 뭐예요. 실제 저렇게 될 수도 있고요. 떨어질 수도 있습니다. 이거는 영상이 짧기 때문에 설명드리지 못하는데 이 그래프대로 학생들이 써주기만 하면 실제 추합 끝일 텐데요. 안 될 수도 있어요. 그래서 앞에서 말씀드린 것처럼 최초합을 진짜 안전한지 확인을 하셔야 돼요. 이거 모의 지원이 실제 지원 아니잖아요. 학생과 학부모님들 착각하시는 게 뭐냐면 이거 실제 데이터를 믿어요. 실제 여론조사잖아요. 그냥 이거는 실제 지원하기 전에 여론조사잖아요. 여론조사하고 실제 투표 결과 다른 경우 많잖아요. 똑같은 거예요. 모의 지원이잖아요. 근데 학생들이 한번 지원하기 전에 써보는 거예요. 그래서 이 분포가 실제 지원할 때처럼 나올지는 아무도 몰라요. 그래서 이 위치가 내가 지금 여기쯤 있는데 저게 뒤로 실제 지원 시 밀릴 수도 있고요. 앞으로 갈 수도 있어요. 알 수가 없습니다. 물론 이게 숙련된 컨설턴트라면 여러 가지 변수를 고려해 봤을 때 어머님, 데이터상으로는 우리 아이가 여기 있는데 실제 지원할 때는 요 위로 올라갈 것 같아서 운 좋으면 최초합이 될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라고 얘기하거나, 또는 어머님, 이러저러해서 실제 추합 끝일 것 같은데 좀 밀려서 불합격으로 갈 수도 있습니다. 이렇게 얘기하는 분들도 계실 거예요. 어찌되었건 6칸 추가 합격은 말 그대로 추가 합격으로 붙을 수도 있고 없을 수도 있는 거예요. 이게 위치가 조금 더 앞으로 가면 해볼만 하긴 하겠죠. 그래서 5칸 추가 합격은 뒤에 있는 것 좀 위험하다 생각하시게 되면 요 위치가, 내 위치가 좀 앞에 가면 조금 더 안전할 수 있습니다. 이렇게 배터리 칸수랑 그래프랑 같이 보면서 판단하셔야 돼요. 어렵진 않죠. 이게 실제 상담해 보게 되면 이 그래프 거의 안 보십니다. 실제 보게 되면 이것만 보고 오시거든요. 선생님, 우리 아이가 다군 외대 5칸이나 붙을까요? 제가 어찌 알아요? 5칸이 여기 있을 수도 있고 여기 있을 수도 있거든요. 알 수가 없어요. 그래서 제가 그런 의견을 주시게 되면 이 분포도 봐야 되거든요. 분포뿐만 아니라 여러 가지 변수도 같이 봐야 돼요. 하지만 그냥 집에서 내가 데이터를 보고 손쉽게 할 때는 어떻게 한다? 추가 합격은 5칸 추가 합격을 최대한 많이 찾아본다. 그리고 위치가 여기서 좀 어떻게 되는지 확인해 본다 입니다. 그 다음 우주상향입니다. 불안한 추가 합격이라고 제가 써놨는데 모의지원 봤을 때 추가 합격 바로 뒤에요. 여기쯤입니다. 4칸 불합격이에요. 그러면 실제 데이터가 이렇게 돼 있으니까 모의 지원상으로는 불합격이잖아요. 아니 이게 왜 우주상향이지? 이렇게 반문한 분들 계실 텐데 계속 말씀드리자면 모의 지원이잖아요. 그러면 보세요. 이 학생은 나보다 앞에 있는 얘는 불합격이라고 판정이 되니까 기분 나빠서 쓸까요? 안 쓸까요? 실제 쓸 수도 있고요. 안 쓸 수도 있어요. 그럼 만약에 이 학생이 안 쓴다. 그리고 얘도 불안해서 안 쓴다 라고 하게 되면 내가 이 위치까지도 갈 수 있는 거잖아요. 그러면 문 닫고 들어와서 우주상향으로 합격이 가능한 거죠. 그래서 추가 합격 뒷부분 어딘가에 내가 좀 가까이 있으면 4칸 불합격인 경우에 저런 위치를 고려해 봤을 때 저기는 우주상향도 가능하더라란 얘기입니다. 간혹 보게 되면 저기 뒤에 있는데 여기쯤 가게 되면 3칸 좀 되거든요. 3칸 이거 추가 합격 되냐? 될 수도 있고 안 될 수도 있어요.
그러니까 여기 뒤부터는요, 컨설턴트의 역량이 되게 필요하거든요. 여기 같은 경우에는 제가 앞에 가채점 때 맨 마지막 사례로 드린 그 학생처럼 그 학생도 여기 좀 있었어요. 근데 어찌저찌 계산해 보니까 한번 해볼 만하다라고 해서 쓴 거거든요. 그러니까 이 학생도 이 대학이 어딘지 어느 군인지 뭔지 여러 가지 변수 살펴봐서 어머님, 아버님, 이거 데이터상으로는 불합격인데 우주상의 개념으로 합격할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이렇게 판단도 가능하다라는 거죠. 근데 그게 좀 번거롭다, 그냥 집에서 데이터 보고 해볼래 라고 하시면 4칸 불합격 찾으신 다음에 요 뒤에서 찾아보시면 됩니다. 자, 그럼 마지막 응용편. 고속 따로 모의지원 따로 했는데 이걸 합칠 수 없냐? 간단해요. 제가 작년쯤인가 여성동아에서 찍은 영상이 하나 있습니다. 제가 아마 여기 링크 걸어놓을 수 있을 것 같은데 그거 보시게 되면 좀 편하게 우주상향 잡는 법이라고 해야 되나요? 그런 방법도 제가 영상으로 남겨놓은 게 있으니까 한번 찾아보셔도 되고요. 여기랑 또 어딥니까? 여기랑 이 노란색이면서 4칸 불합격이면 우주상향 가능성이 있습니다. 제가 전수는 아니지만 몇 개 샘플링해서 해보니까 고속에서 노란색이면서 4칸 불합격이면 우주상향 해볼 만도 하다라는 의미입니다. 자, 마지막 정리해 보겠습니다. 손쉽게 최초합, 추합, 추가 합격 찾는 법을 말씀드렸습니다. 고속과 모의지원 나눠서 말씀드려봤는데요. 가군, 나군에서는 최초에 무조건 나와야 된다고 그랬습니다. 고속은 어떻게 한다? 진녹. 무조건 가군, 나군에서 진녹이 하나 있어야 돼요. 진학사 모의지원은 어떻게 된다고 그랬습니까? 진학 배터리. 배터리 칸수가 7칸, 6칸 최초 합이 가군, 나군에 있어야 돼요. 그리고 모의지원은 뭐까지 확인해 본다? 그래프 보셔서 최초 합격자 상위 50% 안쪽에 있으면 매우 안전할 것 같다까지 확인해 보라고 말씀드렸습니다. 추가 합격은 어떻게 된다고요? 고속에서는 연녹 찾으시면 됩니다. 그리고 진학사에서는 어떻게 하신다? 5칸 추가 합격 찾으시면 됩니다. 그것도 추가 합격 범위 내에서 좀 앞에 있으면 좋을 것 같다. 뒤에 있으면 조금 위험할 수도 있다. 라는 말씀드렸고요. 우주상향은 고속성장에서는 노란색, 진학사 배터리에서는 뭐다? 4칸 불합격인데 추가 합격 뒤쯤 있으면 좀 가능성이 있다. 조금 더 우주상향을 조금 가능성 높게 판단하고 싶으시면 뭘 해본다? 고속성장 노란색 플러스 이거예요. 이면서 진학사 4칸 불합격이면 조금 가능성 높습니다. 이 말씀 드리면서 영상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